먼저 제가 17대, 18대에 이어서 19대 세 번째로 출마하게 됐습니다. 참 17대, 18대 저를 의원을 뽑아주신 우리 천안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19대 총선에 출마하는데 이번에도 역시 천안시민께서 저를 선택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소망을 드립니다. 또한 당선되는 이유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난 이명박 정부 출범 이후 4년간 여러 가지 국가적으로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서민경제가 파탄났고 또 남북관계가 위기로 치닫고 있고 또 민간인 사찰을 비롯한 그 민주주의 위기가 심화되었고 또 국가 재정 자체도 위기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명박 정부 4년을 심판하고 우리 민주당 내세우는 반값 등록금, 무상급식, 무상의료, 무상보육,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는, 즉 다시 말하면 대한민국 커다란 변화를 위해서는 우리가 삼선의 힘 있는 의원이 필요하지 않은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당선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천안 지역 발전을 위한 그 공약 여러 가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천안의 가장 커다란 문제점 중에 하나가 동서간의 불균형 발전입니다. 서북구 쪽으로 계속 발전하고 우리 동남구 같은 경우 구도심을 중심으로 황폐화 현상이 심화되고 있는데, 이런 천안 지역의 동서간의 불균형 발전을 해소하는 것이 천안 지역의 최고 현안 문제다 생각하고, 이런 천안의 동서간의 불균형 발전을 해소해서는 구도심 위에서의 어떤 재개발 재건축이 우리가 활성화돼야 된다. 또 조급하게 재개발 재건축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게 있을 수 있겠고요. 또 동서간의 불균형 발전과 어떤 동부 쪽의 발전을 위해서는 수도권 전철이 우리가 독립기념관 또 병천, 동명까지는 연장이 돼야 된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의 현안 문제로서는 구도심의 재개발, 재건축이 활성화될 수 있는 방안을 찾고, 특히 이제 수도권 전철이 독립기념관, 병천, 동명까지 연장될 수 있는 것을 해결할 해결하려고 그런 목표를 갖고 있고요. 입법 정책으로서 우리가 구도심 개발을 위해서는 원도심 활성화해가는 법률을 제정해서 우리가 지금까지는 그 지방정부, 지방자치단체와 그 재개발 재건축 추진위에서 전담했던 재개발 재건축 문제를 중앙정부에서 개입하고 중앙정부가 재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찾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독립기념관과 병천 동면까지 수도권 전철 연장을 위한 그 실현은 우리가 독립기념관은 민족기념관 아닙니까? 이것은 수익성을 따질 문제가 아니다. 따라서 독립기념관까지는 우리가 반드시 수도권 전철이 연장돼야 된다. 나와서 독립기념관까지 연장이 되면은 병천에는 한기대가 있고 우리가 여러 가지 순대 특화지역이 있는데 이 병천 동면까지 연장돼야만 우리가 동부 쪽의 발전을 기원할 수 있고 기할 수 있고, 따라서 동서간의 불균형 발전 문제도 해소될 수 있다. 이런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천안시의 가장 커다란 문제 중에 하나가 천안이 동남구와 서북구 간의 그 불균형 발전입니다. 사실 서북구 쪽으로 발전이 지속되고 있고 동남구 쪽에서는 사실적으로 구도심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 황폐 현상이 굉장히 심화되고 있는 거죠. 이런 천안의 동서간의 불균형 발전 문제를 해소하지 않으면 우리가 천안시 미래에는 참 없다 이랬는데, 이 동서간의 불균형 발전 문제, 구도심의 황폐 문제를 우리가 해소하는 방안을 보면은 가장 먼저 재개발, 재건축이 우리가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현재 한 76개 정도의 재개발, 재건축이 추진되고 있는데 지금 나름대로 성과 있게 진행되는 곳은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재개발, 재건축이 정말 활성화될 수 있도록 우리가 추진하고, 또 재개발, 재건축이 정말 너무나 어렵다, 기대할 수 없다, 이런 것을 과감하게 그 지구 지정 문제를 해제해서 나름대로 개발, 다른 방법을 통한 개발을 도모할 수 있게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드린 대로 국제 비즈니스파크 문제라든가 천안 민자역사 문제는 천안시와 긴밀하게 협조해야 되는 문제라고 파악되고요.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수도권 전철 문제도 우리 천안 동남구의 발전에서 굉장히 긴요한 문제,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되거든요. 천안시와 또 천안시민 모두 함께 정말 머리를 맞대고 협력해서 이루어내야 할 성과가 아닌가, 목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1%가 아닌 99% 국민이 행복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복지 분야가 대폭 확대돼야 된다, 이런 그 기본 입장을 갖고 있고요. 이 저출산 문제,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역시 이 복지 분야를 확대하고 복지를 안정화시키는 그 방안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몇 가지 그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린이 양육수당을 지금 일부 저소득층에게만 지급하고 있는데 만 5세 이하 아동들에게 어린이 양육수당을 지급하는 법안, 이게 제가 17대, 18대 법안을 제출했었는데 그게 끝내 통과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19대 역시 동일한 법안을 내서 5세 이하 아동들에게는 우리가 아동 양수당 내지 아동수당을 지급할 수 있는 법안을 제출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나 어린이집이라든가 유치원 같은 그 보육교사 선생님들 처우가 형편없는데 이분들 처우가 개선돼야만 또 마음 놓고 어린이집 보낼 수 있고 유치원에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저출산 극복의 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어린이집 선생님들이 우리가 사학연금에 가입하는 방법이라든가 교사들의 처우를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을 생각하고 있다. 또 무상급식 문제는 초등학교 부분에서 대부분 우리가 실현되고 있는데 중학교라든가 고등학교까지 확대할 수 있는 법안도 지금 생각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노후 대책으로 해서는 대한민국 그 어르신들이 빈곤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대한민국 어르신들이 노인 빈곤율이 한 45% 정도 되는데 OECD 국가의 3배 정도가 넘죠. 그래서 대한민국 어르신들이 노인 빈곤율을 해소하지 않으면 또 역시 우리 미래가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면에서 현재 기초노령연금이 단독으로 받으실 때는 한 9만 3천 원, 4천 원 정도 받으시고 두 부부가 받으실 때는 15만 한 5천 원 정도 받으시는데 이거를 우리 민주당이 집권하면은 장기적으로 5년에 걸쳐서 지금 한 2배 정도를 지급하는 법안을 마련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천안을 선거구가 분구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현역 정치인, 현역 국회의원에서 책임 있는 건 틀림없죠. 예, 그건 틀림없습니다. 다만 책임이 있는 것을 인정하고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는데요. 용인시 기흥구 같은 경우는 천안시 을 선거보다 한 5만 4천 명 정도가 많거든요. 천안 용인시 기흥구 같은 경우는 한 37만 7천 명 정도가 됩니다. 또 수원의 권선구라든가 이런 그 선거구 획정위원회에서 분구를 해라 라고 한 8개 지역에 선정해서 발표했는데 용인시 기흥구뿐만 아니라 수원시 권선구라든가 수원의 2개 선거구가 이제 그 증설이 무산됐거든요. 또 이천과 여주와 이천 지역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천안 을선구가 무산된 거에 대해, 분구가 무산된 거에 대해서 현역 의원으로서 책임이 전혀 없다고 볼 수는 없지만 우리가 용인시 기흥구라든가 수원 같은 게 그런 게 지역구가 분구가 안 된 게 과연 경기도의원 전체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는가, 이런 점을 한번 우리가 의문이 있고요. 또 천안을구가 분구되는 거에 대해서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2011년도 5월에도 천안 선거구 분구에 대해서 토론회를 개최한 바가 있거든요. 또 저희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나중에는 천안 을선거구를 분구하지 않고 천안 서북구의 일부 동을 동남구의 천안 갑지역구죠. 천안 갑지역에 이동시키는 것에 대해서 그런 이렇게 기운을 우리가 파악하고 나서 굉장히 우리가 당내에서 반발을 많이 했습니다. 의총에서도 강력하게 우리가 정말 이래서는 안 된다 강하게 주장을 했고요. 또 2011년 12월 30일경인가요? 그때 본회의에서도 우리가 5분 발언을 통해서 이것이야말로 전형적인 게리맨더링이고 여야 안에 정말 그 자기 밥그릇 챙기기다. 고양이 앞에 생선을 맡긴 격이다. 이건 뭐 박근혜 대표뿐 아니라 한명숙 대표도 새로운 정치를 주장하고 표방한다면서 이게 정말 맞지 않는 거다. 그걸 중단해라. 이렇게 5분 발언을 통해서 촉구한 적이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마지막 통과되는 날도 2월 27일인가요? 국회 본회의에서 강하게 있는 공직선거법 개정안, 천안 서북구의 쌍용 이동이 천안 갑지역의 선거구로 편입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강하게 반대 토론을 했죠. 그 당시 공직선거법에 대해서 반대 토론한 사람이 저를 포함해서 딱 3명밖에 없습니다. 또 반대 표결을 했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누구한테 책임을 회피하는 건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정개특위 위원장과 정개특위의 20명 중 10명이 그 새누리당 의원이시거든요. 또 그 당시에 공직선거법 표결 시에 실질적으로 우리 천안의 그 새누리당 의원님 같은 경우는 표결에 참여조차 안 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또 이제 자유선진당을 굉장히 강하게 비판하시는데 이 비판을 수용하면서도 그 당시 자유선진당 의원이 15분이신데 표결에, 공직선거법 표결에 참석하신 분이 딱 2명이세요. 그마저도 한 분은 찬성, 한 분은 반대했단 말이죠. 그날 174명이 표결에 참석해서 92명이 찬성표를 던졌고 82명이 기권 내지 반대표를 던졌는데, 만약에 우리 충청권의 지역정당을 표방하는 자유선진당이 13분이 불참하지 않고 참석해서 전부 다 반대표를 던졌다. 그럼 반대표 내지 기권표가 우리가 말씀드린 95표이기 때문에 또 새누리당 의원이 들어와서 반대표 던졌다. 그럼 96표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그 공직선거법은 충분히 부결될 수 있는 사안이었다. 따라서 저에게 책임 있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인정하지만 우리가 자유선진당 또 한나라당에서 그 주장할 어떤 그 명분과 근거가 없다. 천안 을성구가 분구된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천안 지역의 한 시민으로서도 안타까운 문제인데 20대에서 우리가 함께 노력해서 이런 것을 미연에 좀 막고 반드시 분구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다. 이런 말로 대신할까 합니다. 폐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전면 제재 협상을 주장할 겁니다.
왜냐하면 미국도 양 정부 간에 체결된 한미 FTA 조약 내용의 재협상을 꾸준히 주장해서 사실 이명박 정부에서 미국 측 주장의 많은 부분을 수용했거든요. 근데 미국 측은 재협상을 주장해서 그들의 요구를 상당 부분 수용하고 반영이 됐는데, 대한민국에서 우리 측의 주장을 갖다 다시 요구해서 제재 협상을 하지 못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첫 번째 그 여러 가지 이유를 좀 보면요. 한미 FTA 협상 문제, 이 비준 문제는요. 실질적으로 법안은 날치기 하는 사례가 여러 번 있었지만 조약 자체를 날치기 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법률을 날치기 하면은 상대당이 다수당이 됐을 때 쉽게 개정이 됩니다. 근데 조약을 날치기 할 경우에는 국가 간의 관계이기 때문에 이 개정이라든가 재협상이 굉장히 어렵단 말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명박 정부에서 왜 그렇게 서둘러서 날치기 처리했는지 모르겠으나 하여튼 날치기 처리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을 그대로 안고 우리가 한미 FTA가 발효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전면적으로 제재 협상을 주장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ISD라고 그러죠. 투자자 국가 제소조항 문제인데 이 문제는 사법주권을 침해하는 문제라는 문제죠. 이제는 그 미국 투자자가 대한민국에서 침해를 입었을 때 국내 정책을 위해서 자기의 피해를 보면 대한민국 법원에 제소하는 게 아니라 그 국제중재법원에 제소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대한민국 안에 이루어진 문제가 국제중재법원으로 가게 됩니다. 한마디로 사법주권이 침해된 문제인데, 그렇게 말씀드리면 한나라당, 새누리당 이런 말을 합니다. 그건 이명박 노무현 대통령이 체결된 내용이 아니냐 그런 주장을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ISD 조항, 그 투자자 제소조항 분명히 노무현 정부 때 그 체결된 내용 맞는데요. 우리가 노무현 대통령 때 체결된 내용이라 하더라도 지구지선의 내용이라고 볼 수 없거든요. 우리가 뒤늦게 우리가 그걸 깨달아서 이건 도저히 대한민국 사법주권의 차원에서 봤을 때 안 된다. 그럼 저는 개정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호주 같은 경우도 똑같은 ISD 조항이 그 미국과 FTA 체결 시에 있었지만 호주 그 국민들이 여야를 불문하고 종교계, 학계에서 많은 사람이 반대해서 끝내 그 ISD 조항, 그 투자자 국가 제소 조항이 빠져버렸거든요. 저는 그러면서 왜 노무현 대통령 때 들어있던 내용인데 이제와서 반대하느냐, 말을 왜 바꾸냐 이렇게 주장하는데 그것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한미 FTA에서 얼마나 피해가 큰 분야가 많습니까? 예를 들어서 농업 분야만 해도요, 15년간 한 12조 7천억 정도 피해가 예상된다는 거거든요. 물론 이게 국내적으로 보완할 수 있지만 이 피해 대책 마련이 안 됐다고 보거든요. 특히 축산업 같은 경우는 15년간 한 7조 5천억 정도만 보는 분야거든요. 이게 한미 FTA가 발효됨으로 해서 우리가 충분한 피해 대책이 마련되지 않으면 우리 농촌은 정말 지금 상황도 어려운데 완전히 무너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죠. 이런 여러 가지 불합리한 내용들에 대해서 저희가 당선되고 민주당이 일당이 되고 민주당이 집권한다면 전면 제재 협상을 주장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조약 같은 걸 날치기 한 이명박 정권은 이 부분에 대해서 두고두고 심판을 받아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하여튼 이번에 제가 3선에 다시 도전하게 됐습니다. 먼저 이명박 정권 4년간의 실정에 대해서 천안 시민 여러분께서 엄중한 심판을 해주십사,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명박 정부 4년간 대한민국 서민경제 가계부채가 912조 원이 됐고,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로 서민경제, 민생경제는 파탄 지경에 있습니다. 또한 국가부채만 해도 노무현 정부 말에 298조 정도가 불과 이명박 정부 3년 안에 4년에 한 435조 정도로 136조 정도가 증가했습니다. 한마디로 국가재정이 위기에 빠진 거죠. 이렇게 서민경제 파탄, 국가재정 위기, 남북관계 위기, 민주주의 위기 초래한 이명박 정부에 대해서 우리 천안시민 여러분께서 엄중하게 심판해 주십사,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아가서 이명박 정부는 우리 충청남도 특히 천안시민에게 여러 가지 고통을 안겨줬습니다. 저는 이명박 정부의 4년간의 실정과 더불어서 우리 충남 도민에게 끼친 여러 가지 실정들을 볼 때 우리 그 천안시민 여러분께서 이명박 정권, 새누리당 정권에서 엄중한 심판을 해주십사, 이런 간곡한 호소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민주당이 다수당이 되고 제가 당선이 되면 이명박 정권이 4년간의 실정에 대해서 이것을 시정하고 개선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1%만이 아닌 99% 대한민국 국민의 행복한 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무상보육, 무상급식, 무상의료, 반값 등록금, 일자리 창출을 통해서 말 그대로 1%가 아닌 99% 대한민국 국민이 행복한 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앞장설 것입니다. 나아가서 제가 삼선이 되면 정말 힘 있는 상임위원장 내지 삼선위원으로서 여러 가지 천안의 현안 문제들, 충남의 현안 문제에서 발벗고 나설 것도 이 자리를 빌어서 약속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저 바르고 깨끗하게 정치했다고 자부합니다. 또 열심히 성실하게 일해왔다고 자부합니다. 여러 가지 입법 활동을 통해서 천안 시민이 뽑아준 국회의원으로서 부끄럽지 않게 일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지난 의정활동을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삼선이 된다면 천안과 충남, 대한민국의 변화와 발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천안시민 여러분이 지지와 성원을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고맙습니다.